일본 고대 문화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크게 사 단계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아, 이 사람이 입고 있는 복장 굉장히 독특하죠. 옷의 품도 굉장히 들고, 어, 길고요. 뭐 이런 것도 독특하게 들고 있죠. 네, 그래서 이것을 일본 고유 관복이다라고 부르고 있고요. 네, 오늘 우리가 알아볼 헤이안 시대에 등장했던 복장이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본 고대 국가의 흐름 한번 볼 건데요. 자, 일본은 전반적으로 크게 네 개의 흐름으로 고대 국가를 정리합니다. 야요이 시대, 그 다음 야마토 정권, 나라 시대 혹은 나라 문화, 그 다음 네 번째 헤이안 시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먼저 야요이 시대는요. 한반도의 영향을 받아서 벼농사가 시작되었다라고 하고요. 이게 뭐 문화의 우월성을 따져볼 수 있는 건 아닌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중국으로부터 대륙 문화를 받아들이게 되고, 자, 우리 문화가 일본으로 전파되는 그런 모습들이 고대에는 주로 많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청동기와 철기가 거의 같이 사용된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보여지고 있는 야마토 정권은요, 네, 주변 소국을 통합하면서 강한 고대 국가가 등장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 과정에서 다수의 어, 큰 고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일부 비슷하게 보이기도 해서 뭐 임나 일본분이 뭐 일본이 한반도를 지배했었다느니 그런 말들도 뭐 나오기도 하는데 사실 근거가 없는 이야기이긴 하지요. 네, 그래서 일본에 있는 가장 큰 최대의 무덤으로서 마치 열쇠고리의 모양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이러한 무덤의 형태가 보여지고 있는 시대가 야마토 정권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또한 야마토 정권 시대에는 쇼토쿠 태자라고 한 사람이 나름의 어, 큰 일들을 수행하면서 왕권을 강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 사람 또한 한반도의 여러 종교나 문화권들을 수용해서요, 네, 일본의 중앙 집권 체제를 강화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야마토 정권 시대의 문화를 어, 독특하게 야마, 아스카 문화라고 부르고 있고요. 자, 이러한 불교 문화는 사실상 한반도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또한 야마토 정권 시대에는요, 네, 중국의 대륙 문화를 배우기 위해서 당시 중국은 수나라였는데요. 견수사, 또한 수나라가 무너진 이후에 견당사, 당나라의 사절단을 보내서 대륙 문화를 수용하고 배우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다이카 개신을 함으로써 그 이후부터는 뭔가 대륙 문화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씩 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 문화가 관심 있고 중국 문화를 받아들여서 자기 것으로 막 개혁을 하는데 그것을 다이카 개신이라고 하고, 점차 그 이후부터 뭔가 자기만의 색깔을 찾기 위한 노력들이 일부 조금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이카 개신이란 당의 율령체제를 모방한 중앙집권체제 개혁을 시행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의 율령체제라고 하는 게 왕권 강화에 도움이 됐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일본적인 색깔을 조금씩 찾기 위한 노력들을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야마토 정권 말기쯤에 보면 일본이라고 하는 국호랑 천황이라고 하는 칭호들이 보이면서 어, 우리가 계속 중국 것이나 한반도 것을 따라하고 어, 그들의 것을 뭐 수용해 왔는데 우리의 색깔은 도대체 뭘까? 이런 것들을 점차 고민해 나가는 것 같아요. 자, 교과서에는 일부 자료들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참고만 해보세요. 자, 얼마나 이렇게 파도가 험한데도 불구하고 배를 타고 당나라까지 가려고 했을까요? 그만큼 당나라가 선진 문물을 갖고 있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요. 자, 아래 일 번과 이 번 보면 거의 똑같다. 쌍둥이라고 볼 만큼 흡사한 모습을 갖고 있는데요. 바로 한반도 불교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그대로 따라 한 거죠. 그래서 아스카 문화의 특징들을 우리가 엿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서 나라 시대를 한번 볼 건데요. 네, 수도를 나라로 했기 때문에 나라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있겠고요. 자, 이 또한 아스카 시대, 야마토 정권 시대에도 불교가 융성했는데 나라 시대도 불교가 융성했어요. 그래서 거의 일본 최대 혹은 넓게 동아시아의 최대절이다라고 불리기도 하는 동대사, 도다이사가 건립이 되고 있습니다. 자, 또한 나라 시대에는요. 자, 일본만의 색채를 조금씩 찾아가고 있어요. 고사기, 옛날 역사책이고요. 일본서기, 뭐 논란거리가 많긴 한데 일본 역사책 중에 하나고요. 만엽집이라고 하는 책들도 편찬되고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 고유의 색채가 꽃을 피우게 되는 그 전성기라고 하는 시대가 바로 헤이안 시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결국 헤이안 시대를 배우려고 요 내용을 다루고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인데요. 자, 수도를 교토 혹은 과거말로 헤이안을 기점으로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대를 헤이안 시대라고 부르고 있겠고요. 자, 귀족 혹은 호족들이 대토지를 확대하면서 자신들의 권력을 어, 키워나가고 있는 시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문화생활 같은 게 그래도 어느 정도 먹고 살거나 경제적인 안정이 기반되어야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다음 시대, 헤이안 시대 말기부터 호족들의 힘이 점차 강화되고 호족들을 지키기 위한 무사들 또한 수가 늘게 되면서 이후 시대가 사무라이, 막부 정권이라고 하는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임을 헤이안 시대 말기 상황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호족들이 힘이 강해지면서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 무사를 고용했고 그 무사가 많아지면서 막부, 사무라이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자, 또한 헤이안 시대는 자신들의 고유 문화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굳이 당나라까지 갔다 올 이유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헤이안 시대에 자신들의 문화를 국풍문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려, 어, 부르고 있는데 그 국풍문화의 대표적인 예를 들면 네, 가나 문자, 오늘날 히라가나에 영향을 준 일본 고유 문자에 영향을 준 그 문자가 처음으로 등장하게 된 거고요. 겐지 이야기라고 하는 호족 귀족들의 이야기, 자신들의 삶을 고유적인 색깔, 분위기 속에서 소설로 쓰여냈고요. 자, 또한 고유시, 와카라고 하는 게 등장하고 고유 관복, 고유 주택도 등장하는 게 이 시대의 전반적인 특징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헤이안 시대 전까지만 할지라도 중국이나 한반도를 통해서 그들을 따라하고 그들을 배우려고 노력을 했는데 헤이안 시대부터 우리가 최고야, 우리 문화가 있어 라고 하는 주장들을 하면서 자기들의 문화를 계속 만들어 나간다라고 하는 이야기겠습니다. 자, 나라 시대에 만들어진 불교가 융성했을 때 모습인 도다이사, 동대사의 모습입니다. 자, 또한 헤이안 시대 국풍문화라고 했는데요. 자, 헤이안 시대 국풍문화 반드시 기억을 해보고요. 자, 플러스 한다면 야요이 시대까지 크게 우리가 네 개의 시대를 어, 배워보고 있는 상황이겠고, 자, 아스카 시대를 넓은 의미에서 야마토 정권, 야마토 정권 때의 불교 문화를 아스카 문화라고 부르고 있는 거니까요. 같은 표현입니다. 자, 또한 여러분 교과서에는 없지만 뭐 중학교 수준에서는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국풍문화란 헤이안 시대에 등장한 것으로서 가나문자, 겐지 이야기, 네, 일본 고유 관복, 주택 등의 모습이 보이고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 있는 자, 야마토 정권, 나라 시대, 헤이안 시대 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자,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야마토 정권은 당의 율령을 모방하여 다이카 개신을 추진하였다. 구 세기 말 귀족층을 중심으로 대륙 문화를 일본인의 기호와 감각에 맞게 소화한 문화를 국풍 문화라고 하고 헤이안 시대에 유행했다. 자, 문제 한번 일시정지 활용해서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 자, 결국에 자, 국풍 문화가 등장하고 있다라는 십육 번 문제에 따라서 자, 이 시대는 나시대는 네, 헤이안 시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적어도 헤이안 시대에는 중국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정답 몇 번? 오 번 바로 골라낼 수 있겠고, 자, 오른쪽 문제 보시면 겐지 이야기, 무사가 등장했다, 뭐 견당사 폐지됐다. 즉 고유만의 문화를 강조하고 있는 시대가 가였기 때문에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일 번이죠. 헤이안 시대 국풍문화, 고유문화, 고유관보, 고유문자, 네, 고유시 등장한다. 자, 고대 일본 정리해 본다면 이 네 가지 흐름 파악해 보시고요. 자, 헤이안 시대의 고유적인 색깔 기억해 놓으세요. 그래서 전반적인 방향성이 네, 초반에는 중국 한반도로부터 계속 따라 배우다가 네, 헤이안 시대부터 자기만의 문화를 만들어 냈어요. 자, 이러한 흐름도 여러분이 한번 파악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대 일본 한번 정리해 봤고요. 자, 넘어가서 네, 막부 정권 중세의 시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이어서 자, 일본 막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여러분, 나가사키 짬뽕 들어봤나요? 이 나가사키 짬뽕이라고 하는 게 돼지 국물에다가 이제 짬뽕을 이제 섞어서 만든 형태인데, 자, 어떻게 보면 다양한 문화가 결합된 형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오늘 우리가 배워볼 에도 막부 시기에 서양 문물들이 들어오면서 이러한 독특한 식문화가 들어오게 된 겁니다. 물론 뭐 엄밀하게 이야기해서 일본의 고유 문화랑 뭐 중국적인 문화가 결합된 건데, 오늘 배울 에도 막부 때 개항을 하면서 서구 문물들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다른 문물이 합쳐진 그런 음식의 형태다, 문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또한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고 있는 나가사키식 카스테라나 뭐 조청과 같은 형태도 에도 막부 시기에 다른 문물들을 받아들이면서 이제 일본에서 보여지고 있는 모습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에도 막부 시대에는 뭔가 변화의 시기였고 뭔가 새로운 모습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겠죠. 또한 도요토미 히데요시라고 하는 사람도 여러분이 뭐 임진왜란 때문에 잘 알고 있을 텐데요. 뭐 경우에 따라 뭐 쥐를 닮았다, 뭐 원숭이를 닮았다, 뭐 선생님이 비하하는 게 아니라 조선시대 기록에 따르면 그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였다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별로 긍정적인 못한 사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지만 이 사람이 결국 그 무사들의 혼란한 시대였던 전국시대를 어느 정도 정리할 만큼 굉장히 큰 지략가 내지 무인이었다라고는 일본 역사 안에서 판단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막부 정치. 자, 막부, 사무라이 시대는 왜 열리게 되었는가? 자, 헤이안 시대 말기 우리 직전에 봤던 상황을 끄집어 와야 되는데, 헤이안 말기 시대에 호족들의 세력이 강화되면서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네, 무사들의 어, 시대가 열리게 됨과 연결된다라는 이야기 했습니다. 네, 그 무사들의 수가 늘어나게 되면서 결국 막부 시대가 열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열린 막부를 가마쿠라 막부라고 하고요. 네, 전반적인 막부는 쇼군과 부하 사이의 조정관계에 어, 수립된 군사 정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세운 정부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막부의 최고 지도자를 쇼군, 정의대장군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그래서 가마쿠라 막부의 수장 쇼군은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라고 하는 사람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사람은 자, 일본사 안에서 봤을 때 최초의 막부 정권을 세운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우리 한국사하고 연결되는 부분들 한번 연결해 본다면 고려하고 원 뭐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때 원이 정동행성을 고려에 만들라고 해서 자, 우리 동쪽 정벌 할 거야. 그게 일본이네요. 네, 그래서 두 차례 걸쳐서 쳐들어왔는데 자, 결과적으로 뭐 큰 싸움은 없었고 여몽연합군이 거의 파도의 공격으로 파도의 어, 뭐랄까요? 그 영향으로 결국 이제 실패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마쿠라 막부 입장에서 병력들을 해안선으로 빼서 원나라나 고려의 연합군을 막아내야 됐기 때문에 쉽게 가마쿠라 막부는 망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그래도 유래됐던 말이 신풍 카미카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이 차 세계대전 때 자살 특공대의 이름으로 사용되기도 했던 그 이름이죠. 네, 그래서 가마쿠라 막부가 어느 정도 망하게 되자 이 막부가요, 남과 북으로 쪼개져서 황제들이 두 명으로 쪼개지게 되는 그런 분열기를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분열기는 천삼백구십이 년 네, 아시카가 요시미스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통일되겠는데, 바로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이 아시카가 다카우지의 이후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두 번째 막부로서 무로마치 막부가 등장하고 있겠고요. 그러니까 쇼군의 주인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군인 정부의 색깔들을 보여주고 있겠고요. 자, 무로마치 막부의 일반적인 특징을 본다면 이는 중국과 무역을 하는데 감합 무역이라고 해서 감합이라고 하는 무역증을 보고 이제 어 너네가 무로마치 막부네, 어 너네가 명나라네 라고 하는 걸 서로 확인한 상태로 무역을 했다라고 하죠.
자, 그런데 무로마치 막부는 내분으로 일찍 마찬가지로 가마쿠라 막부처럼 네, 쇠퇴하게 된다라고 해요. 자, 그 이후에 무사들의 혼란한 시대, 무사들의 분열기를 전국시대다라고 하죠. 뭐 연결성은 없는데 뭐 중국사에서도 뭐 분화, 불안한 혼란기를 뭐 춘추 전국시대다라고 부르고도 있죠. 네, 그래서 이 전국시대가 결국 통일이 되는데 그 통일을 시킨 사람이 우리가 그 잘 알고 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다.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 입장에서 계속 무사들이 오랫동안 싸워왔어. 근데 갑자기 통일되니까 싸울 이유가 없죠. 그래서 무사들은 여전히 무장하고 군사적인 훈련을 해왔는데 할 일이 없어지니까 그 병력들, 무사들 데리고 조선 정부를 떠나게 된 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임진왜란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감합이라고 하는 무역증도 여러분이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자, 교과서 오십사 쪽에 보면 신풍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네. 자, 고려의 정동행성이 만들어졌는데 일본 원정을 위해 만든 군사적 기관으로서 여몽연합군이 두 차례 걸쳐 쳐들어왔는데 결국 실패했던 이유가 신풍이라고 하는 바닷바람 때문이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일본 내에 신국사상이 유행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자살 특공대 이름도 카미카제 신풍, 여기서 이름을 따온 겁니다. 자, 막부의 일반적인 정치 구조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쇼군 정의 대장군이 가장 막강한 힘을 갖고 있지만 상징적인 존재인 천황, 일본 왕은 존재하고 있고요. 쇼군이 그 밑에 부하 장수들 다이묘를 데리고 있으면서 활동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우에 따라 쇼군과 무사가 직접적인 관계를 맺기도 하고 또, 어, 쇼군이 밑에 다이묘를 통해서 무사를 통제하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이 자료는 뭐냐면, 자, 도요토미 히데요시 사망 이후에 지금 그 또 다른 분열기가, 어, 나오게 됐고요. 도요토미 히데요리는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 자식들입니다. 그래서, 어, 분열기가 또 다시 찾아와서요. 동군하고 서군이 싸웠는데 결과적으로 네, 그 전투를 오사카 전투라고 부르고 동군이 이겼거든요. 그 동군을 이끌었던 게 도쿠가와 이에야스. 결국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에도 막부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세 번째 막부, 에도 막부 이제 알아보려고 해요. 네, 다음 화면은 오사카 전투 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오사카 저, 어, 성 자체가 뭐 한국인들이 자주 찾는 관광지이기도 한데 굉장히 넓은 해자가 이제 파져 있어서 마치 바다처럼 여기를 넘어야 돼서 그 뭐 이렇게 그 과정에서 뭐 죽거나 다쳤던 그 모습들이 이제 당시 그림으로도 묘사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마지막 에도 막부 보겠습니다. 반드시 기억을 해 두고요. 세 번째 막부입니다. 자, 에도 막부는 네, 오늘날 도쿄에 존재했던 막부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세운 막부였습니다. 오사카 전투에서 동군을 이끌었던 사람이었었죠. 자, 현재 일본 수도도 도쿄죠. 그러니까 조선시대 뭐 한양, 서울 이런 거 뭐 이렇게 접근해 보면 되겠죠. 자, 막번 체제를 갖고 있었는데 중앙과 뭐 지방으로 구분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고요. 쇼군이 막부를 이끌고 있는 최고의 최고참, 최고 장군이라고 했잖아요. 자기가 도쿄 인근을 통치하고 나머지는 자기 밑에 부하 장수인 다이묘를 통해서 지방을 통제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겠습니다. 자, 엄격한 법률을 만들어내서 뭐 동물에 대한 살상 금지 뭐 이런 내용도 있을 정도로 어, 체계적인 법률을 만들었다라고 하고요. 자, 산킨코타이제 혹은 산킨고타이제를 실시했는데 뭐 한자로는 참근교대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다이묘들의 자식들을 어, 에도에 거주하게 해서, 도쿄에 거주하게 해서 마치 인질처럼 반란을 쉽게 일으키지 못하게 통제하고 있는 제도다라고 합니다. 자, 또한 대외 교류로서 자, 쇄국 정책을 펼치고 있었는데 쉽게 말해서 다른 나라와 어, 무역을 하지 않았고요. 자신들의 엄격한 신분제, 그러니까 무사지들, 무사들만의 그 상하 질서를 유지해야겠기 때문에 기독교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또한 무역 과정에서 서구 문물들이나 중국의 문물들이 전래가 되면 불만이 터져 나올 수 있으니까 아예 국가가 문을 닫고 공무역, 공무역만 하는 통제적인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자, 일본 입장, 에도막부 입장에서도 자, 문을 어느 정도는 열어놔야 세상이 변화하는 것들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자, 네덜란드와 같은 경우 포교를 하지 않는 조건을 어, 토대로 해서 뭐 에도 막부랑 네덜란드랑 어, 교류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도 막부는 네덜란드를 통해서만 서구 문물을 받아들였고요. 그 과정에서 네덜란드 학문이 발달했는데 그것을 난학이라고 부릅니다. 일본어로 란가쿠 이렇게 부릅니다. 자, 또한 에도 막부 시기에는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번성했기 때문에 존인 계층들, 당시 무역에 종사했던 사람들을 존인이라고 하는데 상인들을 존인들이 즐겼던 존인 문화가 발달해요. 가부키, 네, 연극의 형태인데 여장 남자들이 보이고 있는 거고요. 남자들이 뭐 하얀색 분칠해갖고 뭐 여자 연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우키요에, 자, 전통적인 일본식 그림을 이야기할 때 우키요에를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네, 일본식 판화 이야기하면 우키요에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따가 한번 화면 자료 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조닌은 도시 상공업자로 당시 상행위가 상업이 발전했기 때문에 문화생활을 즐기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오늘 막부 세 개 배웠죠. 첫 번째 가마쿠라, 두 번째 무로마치, 세 번째 에도 막부, 세 개 막부 기억해 두시고 반드시 에도 막부 기억하세요. 산킨 코타이 제도, 에도 막부 시기에 보였던 제도로서 지방 다이묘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쇼군이 하고 있는 제도였다. 그 과정에서 교통 상업의 발달이 나타나기도 했다. 자, 여러분 교과서 육십삼 쪽에 보면 같은 산킨 코타이제의 내용이 나와 있죠? 네, 에도의 교대로 거주한다. 다이묘들의 직이죠. 그래서 다이묘들의 어, 세력들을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에도 막부 시대의 조닌 문화들입니다. 가부키, 우키요에, 옥가게 등 여러 모습들이 보이죠. 자, 심지어 우키요에는 네, 서양 인상파 화가인 네, 고흐한테 영향을 준 것 같다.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고흐의 자화상 뒤로 이런 그림들 다 우키요에가 아니겠는가라고 보고 있죠. 자, 에도 막부 시대의 교류, 서양하고 교류하는 거 원치 않았어요. 기독교 때문에. 그런데 네덜란드하고는 뭔가 교류를 하고 있더라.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 육십사 쪽에 같은 내용이 다른 표현으로 서술되어 있죠. 자, 네덜란드랑 교류했다. 네, 그때 인공섬으로 데지마를 만들었고 그 과정에서 난학, 뭐 조총, 풍설서 이런 것들을 전해 받았다라고 하는 이야기. 여러분 교재의 일본사 막부 부분에 이런 내용 있겠고요. 에도 막부 꼭 기억하시고요.
자, 꼭 한국사는 아니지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임진왜란을 일으킨 이유 뭐였다? 네, 무사들의 관심을 외부로 돌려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었다. 자, 우리 교과서에서도 확인했었는데 선생님 학습지에 실어놨는데요. 우키요에의 모습이 고인상파 화가 그림에서 보이고 있다. 방금 확인했던 부분이었고요. 동그라미로 체크 많이 해놨죠? 자, 문제 일시정지 활용해서 한번 풀어보면요. 자, 정답 몇 번이죠? 네, 요런 힌트들, 쇼군이 등장한다. 적어도 막부겠고, 스나요시, 도쿠가와 스나요시거든요. 자, 또한 데지마라고 하는 용어가 봤을 때, 아, 백 퍼센트 이것은 에도 막부를 지칭하고 있겠네. 막부 중에서도 에도 막부 내용 골라내면 되겠죠? 정답 몇 번? 사 번 골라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막부 배웠는데요. 자, 막부 이름 세 개 기억납니까? 가마쿠라, 무로마치, 에도막부. 자, 오늘 배운 거 다시 한 번 더 또 정리해본다면요. 네, 도요토미 히데요시랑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후에 갈등하고 있는 모습들 봤죠. 뭐 엄밀하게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죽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도쿠가와 이에야스랑 이제 갈등하고 있었던 거였고요. 네, 일본. 자, 무사정권이 왜 세워졌는가? 헤이안 말기부터 무사들이 수가 늘어났고 결국 그들의 시대가 열리게 된 거다. 네, 약 십이 세기, 십칠 세기 걸친 중세 일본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본 겁니다. 대강의 이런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 속에서 중요한 게 헤이안 시대 에도 막부입니다. 수능 같은데 꼭 요거 번갈아 가면서 잘 나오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략하게 일본사 빠르게 한번 접해봤습니다.